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미래, 새로운 중랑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아나운서 권예리입니다. 서울에서 가장 예쁜 축제, 이천이십이 서울장미축제가 일상으로의 초대 중랑이라 좋다를 슬로건으로 지난 오월 이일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이 서울장미축제, 오는 오월 이십이일까지 중화체육공원과 면목체육공원, 중랑장미공원 등 중랑구 전역에서 어린이주간, 어버이주간, 장미주간이라는 세 가지 테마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지난 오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이천이십이 서울장미축제의 첫 번째 테마 어린이주간이 진행됐습니다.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공연 프로그램과 함께 어린이들이 좋아할 맞춤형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양말목이랑 날게 만드니까 많이 재밌었어요.
정말 기쁘고 다시 한번 또 와보고 싶어요.
오월 팔일부터 십이일까지는 어버이 주간이 운영됩니다. 오월 팔일에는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전하는 장미꽃 달아드리기 행사가 상봉역과 면목역 등지에서 진행됐으며 로즈뮤직 페스타는 서울 장미축제의 밤을 아름다운 선율로 장식했습니다.
울었어, 소리쳤어, 가슴이 터지도록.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행복하세요. I love you.
저 이번 연도에는 꽃놀이를 못 갔어요. 근데 오늘 꽃놀이 오는 느낌으로 아주 즐겁게 사람들도 정말 많이 오셨더라고요. 많은 분들 오셨었는데 아주 즐겁게 같이 즐기고 갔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서울 장미축제 화이팅!
오월 십오일부터 이십이일까지는 중랑구가 자랑하는 수천만 송이 장미와 함께할 수 있는 시간 장미주간이 운영됩니다. 플로깅, 로즈 패션쇼, 중랑 장미 개화 공연, 중랑 사람꽃이 오는 십오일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장미축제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됐지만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되지 않은 시점에서 진행되는 만큼 중화체육공원에서 장미성이라는 이름의 축제 전용 공간을 만들고 입장 인원을 오백 명으로 제한하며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안전한 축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면목체육공원에서는 십사일 겸재교 댄스 페스티벌과 십오일 배우 김성환과 함께하는 김성환의 장미 노래자랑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더불어 의류 및 핸드메이드 소품, 서울 장미축제 기념품 등을 만날 수 있는 중소기업 팝업 부스와 로스템 판매 부스가 삼 년 만에 서울 장미축제에 자리를 잡고 관람객을 맞이했습니다.
생각보다 사람도 많고 판매도 활성화 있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좋아요. 비누 판매도 잘 되고 클래스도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아요.
관객과 더욱 가까워진 무대에서 만나는 중랑 아티스트 버스킹과 서울 장미축제가 자랑하는 다양한 포토존 또한 상설 프로그램으로 진행되며 행사장을 찾은 관람객의 발길을 모았습니다.
실제로 와보니까 되게 이쁘게 꾸며져 있어서 되게 정말 나들이 나온 것 같은 기분이 들고 일상생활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I've heard about Rose Festival a lot, but because of coronavirus and pandemic, I didn't get a chance last last year, and I'm really excited to be here. It's really good.
또한 이천이십이 서울 장미축제는 재생용지로 만든 종이백 포스터, 쓸모있는 포스터를 제작하고 중랑천을 달리며 쓰레기를 줍는 플로깅, 장미랑 달려랑 주워랑을 진행하며 현수막과 배너 등의 제작을 줄이는 환경 친화적인 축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서울 장미축제, 주민의 참여로 진행되는 다양한 온 오프라인 프로그램이 행사 내내 지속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서울 장미축제 홈페이지와 공식 에스엔에스에서 확인하시고 서울에서 가장 예쁜 축제, 서울 장미축제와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서울 장미축제 모든 공식적인 프로그램은 오월 십오일에 마무리가 됩니다. 하지만 장미축제의 하이라이트, 수천만 송이로 화려하게 장식되는 장미터널의 장미는 오월 이십사일에 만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일상으로의 첫걸음, 아름다운 장미와 함께 행복한 추억 쌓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운 장미축제 현장에서 중랑포커스 권예리입니다.